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이 차 부동산 공법 회차별 기출문제풀이 삼십삼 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부동산 공법은 총 여섯 개 법령에서 사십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국계법에서 거의 매년 열두 문제씩 출제되고요. 도시개발법에서 여섯 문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여섯 문제, 주택법과 건축법에서 각각 일곱 문제씩 출제됩니다. 그리고 삼십구, 사십 번은 농지법에서 출제된다. 자, 각 법령마다 한 문제 정도씩은 많고 적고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이 문제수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기출문제만 풀어봐도 어느 정도 내용 정리가 되실 수 있도록 기본 이론 내용을 간략히 곁들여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문제를 풀어서 점수를 획득해야 되는 거니까 처음부터 상세히 법령만 드립다 외우는 것보다 기출문제와 함께 내용 정리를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그럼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도시 시장은 유통상업지역의 복합용도지구를 지정할 수 있다. 자, 유통상업지역이고 복합용도지구죠. 일단 용도지역과 용도지구에 어떤 것들이 속해 있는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기본이다. 용도지역이라고 하면 용도지역, 용도구역, 용도지구는 모두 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국가의 계획을 짤 때 국토교통부 장관이 광역도시계획이라는 것을 먼저 작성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도시군계획을 작성을 하는데 요 도시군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 이렇게 나눠지죠. 도시군 기본계획이냐 관리계획이냐 요걸 결정하는 결정권자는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 요 사람들이 결정권자가 됩니다. 그럼 요 용도지역, 용도구역, 용도지구는 언제 나오냐? 바로 요 도시군 관리계획할 때 나오는 거예요. 이 도시군 관리계획에서 용도지역, 용도구역, 용도지구에 대해서 지정 또는 변경에 대한 계획을 하게 된다. 그 밖에 지구단위 계획, 지정 또는 변경 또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지정 및 변경을 도시군 관리계획에서 하고, 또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에 대한 계획을 도시군 관리계획에서 하고, 마지막으로 도시개발 사업이나 정비사업에 대한 계획이 도시군 관리계획에 포함된다. 자, 그래서 요 용도지역, 용도구역, 용도지구에는 그럼 어떤 게 있느냐? 그 종류를 외워봅시다. 먼저 용도지역에는 일단 도관농자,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렇게 도관농자로 먼저 외우시고요. 도시지역에는 주상공록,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주상공록지역이 도시지역에 속하게 되겠고요. 더 세부적으로는 주거지역이 다시 전용주거지역이냐, 일반주거지역이냐, 준주거지역이냐. 전용주거지역은 일 종, 이 종으로 나뉘고 일반주거지역은 일, 이, 삼 종 이렇게 또 나뉘죠. 그 다음에 상업지역은 끈유 일 종 해가지고 근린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중심상업지역. 자, 유통상업지역이 여기 들어가죠. 용도지역 중에 도시지역인데 그 중에 상업지역에 속하는 것이 유통상업지역이다. 공업지역은 다시 전용, 일반, 중공업지역으로 나뉘고요. 녹지지역은 보생자, 보전녹지, 생산녹지, 자연녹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 다음에 관리지역은 보생계, 보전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지역으로 나뉘고, 용도지역, 도관농자 중에 농, 농은 농림지역, 자, 자는 자연환경보전지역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용도지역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용도구역 봅시다.
용도 구역에는 다섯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개도시 수입, 개도시 수입으로 암기하면 되겠죠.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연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 일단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 요 정도로 알고 계시고요. 용도구역, 개도시 수입, 개도시 수입입니다. 자, 아직 문제에서 봤던 복합 용도지구는 아직 안 나왔죠. 마지막으로 용도지구 보겠습니다. 이 용도지구에는 아홉 가지가 있는데요. 어떻게 외우냐? 지구에 사는 개복치, 너 경고야, 방방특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용도지구는 지구 개복치, 경고, 방방특보 이렇게 외웁니다. 개발진흥지구, 복합용도지구, 취락지구, 경관지구, 고도지구, 방화지구, 방제지구, 특정용도 제한지구, 보호지구, 개복치, 경고, 방방특보, 용도지구예요. 자, 이렇게 종류만이라도 기본적으로 암기를 하시고 세부적인 건 스피드 이론 정리할 때 하겠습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이 복합 용도지구는 대도시 시장 또는 시도지사가 지정할 수 있는데요. 어디다 지정하는 거냐? 일반, 일반. 그러니까 일반 주거지역이나 일반 공업지역, 일주 일공에다가 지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계획관리지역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복합 용도지구라는 것이 어떤 주변 지역이나 기반시설 설치 현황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떤 토지에다가 건축 제한을 완화를 시켜줘서 효율적으로 토지를 활용할 수 있도록 복합적인 용도로 지정해서 개발할 필요성이 있는 곳에다가 해주는 건데요. 그 지역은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계획관리지역은 복합 용도지구로 되지만 유통상업지역은 아닙니다. 지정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 따라서 틀린 보기고요. 자, 대도시 시장은 재해 반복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에 대해서 특정 용도 제한 지구를 지정해야 한다. 자, 재해 반복 발생 우려, 용도를 제한할 게 아니라 재해 발생이니까 방제지구로 지정해야 되겠죠. 이 번도 틀렸고, 용도 지역 안에서 건축물의 용도 종류 및 규모의 제한에 대해서는 도시군 계획시설에 대해서도 적용된다. 자, 도시군 계획시설이라고 나오면 일단은 어떤 국가나 지자체에서 건설하는 기반시설이다, 이렇게 떠올리셔야 됩니다. 뭐 교통이나 공간, 유통 공급시설, 문화체육시설, 방제시설, 보건위생시설, 환경기초시설 등 일곱 개 유형 오십삼 개 기반시설 중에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해서 설치하는 시설을 도시군 계획시설이라고 하는데, 그 용도나 종류, 규모에 대해서는 따로 정하고 있겠죠. 따라서 용도 지역 안에서 일반적으로 정해진 용도, 종류, 규모의 제한에 대한 규정은 요 별도로 규정하고 있는 도시군 계획시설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용도 지역뿐만 아니라 용도 지역, 지구 모두 건축 제한에 대한 규정은 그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안에서 도시군 계획시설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암기하세요. 자, 공유수면의 매립 목적이 그 매립구역과 이웃하고 있는 용도 지역의 내용과 다른 경우, 다른 경우 동그라미, 이웃하고 있는데 다르다. 그랬을 때는 매립 준공구역은 이웃하고 있는 용도 지역으로 지정된 것으로 본다. 자, 다른데 이웃하고 있는 것과 똑같이 지정된 것으로 본다. 말도 안 되죠. 어떻게 돼야 될까요? 공유수면의 매립 목적이 그 매립구역과 이웃하고 있는 용도지역의 내용과 다른 경우, 또는 그 매립구역이 두 개 이상의 용도지역에 걸쳐 있거나 서로 용도지역이 다른데 이웃하고 있다. 그랬을 때는 따로 그 매립구역이 속할 용도지역에 대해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해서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용도지역 성질 자체가 완전히 다른데 옆에 거랑 똑같이 지정된 것으로 본다 하면 당연히 틀렸겠죠. 자, 만약에 이웃하고 있는 용도지역의 내용과 같다면은, 같을 때는 매립 목적이 같으니까 이웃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용도지역으로 지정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해되셨죠?
자, 일, 이, 삼, 사 번 다 틀렸으니까 정답은 오 번일 텐데요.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른 택지개발지구로 지정 고시된 지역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자, 도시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그랬을 때 그렇게 야, 너 도시지역이야 라고 해주는 것은 뭔가 도시지역처럼 어느 정도 개발이 됐으니까 어, 너네 도시지역으로 해 라고 결정 고시된 것으로 봐주겠죠. 따라서 택지개발촉진법, 택지개발하면 아, 무진장 발전하죠. 따라서 택지개발지구로 지정 고시되면 도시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자, 요거 말고도 도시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보는 게 몇 개 더 있는데, 자, 항만법 나오고 어촌어항법 이렇게 나왔을 때는 도시지역하고 연접한 공유수면, 연접해 있으니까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 옆에 항만구역이 이렇게 지정이 돼도 바로 옆에 나가면 도시지역이니까 도시지역으로 결정된 것으로 보고, 어촌어항법에서도 어항구역인데 요게 도시지역에 연접했다. 여기도 항만구역인데 도시지역에 연접했다. 그랬을 때는 도시지역으로 봐준다. 그 다음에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국가산업단지다 또는 일반 산업단지다, 도시첨단산업단지다 요랬을 때는 산업단지가 뭐 논밭이라기보다는 아스팔트 깔리고 전기 수도 들어오고 뭔가 도시화가 진행되죠. 따라서 도시지역으로 결정된 것으로 본다. 다만 농공단지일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자, 요렇게 세 개랑 또 하나가 전원개발 사업구역 또는 전원개발 사업구역이 예정돼 있는 구역. 여기서 전원개발이라는 것은 띠디디디딩 띠디딩 전원일기 그 전원 아니고요. 전기 전자입니다. 전원이라는 것은 발전소를 얘기하겠죠. 이런 전원개발 사업이 예정돼 있는 구역이나 그 구역의 경우 도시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보는데, 여기서도 수력발전소나 송변전 설비만을 설치하기 위한 전원개발 사업구역이나 예정구역은 제외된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가 문제 보기에 나왔던 택지개발구역이 되겠죠. 요거는 당연히 택지개발이다 하면은 이미 우리가 그냥 도시지역이지 뭐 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다섯 가지가 도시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보는 것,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요렇게 국계법에 돼 있어요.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개발행위 허가, 개발행위 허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은 크게 두 파트로 나눌 수 있는데요. 계획 파트와 이용 파트로 나눌 수 있는데, 계획 파트는 아까 설명드렸던 광역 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요것들에 대해서 이 계획들이 무슨 내용을 담고 있고 어떤 의의를 가지고 수립권자가 누구고 수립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파트가 계획 파트고요. 또 한 파트인 이 국토, 땅을 어떻게 이용하는가에 관련된 파트가 개발행위 허가와 관련된 파트입니다. 허가권자는 특광, 특자, 특도, 시장군수, 국토에다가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공작물을 설치하거나 토지 형질을 변경하거나 토석 채취, 토지 분할, 물건을 쌓아놓는 것 등에 대한 국가의 허가를 받고 하라는 게 개발행위 허가의 취지고요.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 주로 출제되는 범위는 개발행위 허가 대상, 이 허가 대상에 있어서 허가 받지 않아도 되는 행위, 개발행위 허가의 예외에 대한 문제가 아주 자주 출제되고요. 간단히 얘기해서 재해복구나 재난수습을 위한 응급조치나 허가가 아니라 건축법에서 신고 대상으로 건축물을 증축, 개축, 재축하거나 이에 대해서 필요한 범위만큼만 토지 형질을 변경한다. 이런 경우에는 허가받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경미시, 경미한 상황일 때 허가받지 않아도 되는데 이 경미시에 대해서는 추후에 이따가 쭉 알아보겠습니다. 좀 내용이 많습니다. 그 다음이 개발행위 허가를 어떤 절차에 의해서 받는지 개발행위 허가 절차에 대한 파트, 신청서를 원칙적으로 제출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신청서 제출 안 해도 되는 게 어떤 게 있냐. 요건 개발밀도 관리구역 안에서 기반시설을 설치한다거나 그에 필요한 용지를 확보한다거나 요런 경우에는 신청서 제출 안 해도 되는 예외고, 그 다음에 허가 기준에 대해서 면적 기준이 있고 그 밖에 도시군 관리 계획에 있어서 그 내용에 어긋나지 않아야 된다, 이런 건 있지만 자금 조달 계획까지 수립이 돼야 된다, 이렇게 나오면 요건 X 하셔야 됩니다. 개발행위 허가 기준에 자금 조달 계획까지 수립되어 있을 것, 요건 틀린 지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요 개발행위 절차에서 기준에 맞다, 허가를 받아야 된다 했을 때 의견 청취하고, 누구의 의견? 도시군 계획사업 시행자의 의견 청취. 공공시설일 경우에는 공공시설이 속한 관리청 의견을 청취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협의나 심의를 받아야 되느냐. 원칙적으로 어떤 토지 형질 변경을 할 때 일정 면적 이상의 개발행위 허가 규모를 넘어서면, 이건 뭐 조례에 적혀 있겠죠. 건축물, 공작물 설치를 할 때 그 시도나 시군구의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이미 거친 경우에는 제외하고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더 작은 단위인 시군구, 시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친 경우에는 안 받아도 되겠죠. 자, 요런 경우가 아니고 아예 협의 심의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예외사항이 있는데요. 요게 시험에 단골 출제된다. 자, 먼저 사방사업, 산사태를 막는 거죠. 산림이 황폐화되면 비가 오거나 풍력에 의해서 토사가 유출되거나 토석이 붕괴됩니다. 자, 그런 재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도 심고 콘크리트 구조물도 설치하고 해서 토석류의 유출을 막는 그런 산림사업의 일종이 사방사업인데요. 요 사방사업을 위한 개발행위의 경우에는 협의와 심의를 거치지 않는다. 이렇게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이나 성장관리 계획을 수립한 지역에서 행하는 개발행위에 대해서도 협의 심의에 거치지 않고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의 그 규모나 위치가 그 해당 지역의 조례로 정하는 규모나 위치 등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랬을 때도 작은 규모니까 협의 심의 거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농어촌 정비사업 중에 대통령령에 따른 개발행위, 교통영향평가를 검토받은 그런 개발행위에 대해서도 협의 심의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협의 심의까지 거친 후에 그 개발행위에 대해서 허가를 내주겠죠. 뭐 조건부 허가든 불허든 어떤 결정이 됩니다. 그 다음 절차가 이행보증금을 내는데, 요 이행보증금에 있어서도 예외사항이 있겠죠. 하나하나 볼 수 없으니까 대략의 절차만 이해하십니다. 이행보증금을 예치하고 또 만약에 개발행위 허가를 해줬는데 이를 위반했을 때 원상회복 명령을 하거나 행정대집행을 한다거나 이행보증금을 이 원상회복을 할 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뭐 요런 내용들이 요 국토 계획과 이용에 관한 법률 중에 이용에 해당하는 개발행위 허가에 있어서의 절차들입니다. 세부적으로 허가 기준에서 자금 조달 내역은 필요 없다. 의견 청취를 하고 협의 심의하는 내용, 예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행보증금의 예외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 이론 정리하면서 쭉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국토 이용 파트에서 중요한 두 가지 꼭지가 개발밀도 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입니다. 문제가 아주 잘 나온다. 간략하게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이 개발로 인해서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이 기반시설을 뚝딱 단기간 내에 설치하기가 곤란한 지역에 지정하는 건데요. 이 기반시설이 없는 지역에다가 마구잡이로 난개발을 해서 이 사람들의 주거환경이나 도시환경이 더 열악해지면 안 되겠죠. 따라서 개발을 제한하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반시설이 부족하니까 너무 높게 짓거나 크게 지으면 안 된다. 전체 부지 면적분의 바닥 면적이죠. 건폐율과 전체 대지 면적분의 연면적 합계죠. 이 용적률을 제한한다. 즉 낮춘다는 뜻이죠. 낮춘다. 강화해서 좀 건물을 낮고 작게 짓도록 유도하는 것이, 제한하는 것이 바로 개발밀도 관리구역의 취지입니다. 건폐율 용적률 완화가 아니라 강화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요게 중요합니다. 요 위에 개발밀도 관리구역 외 지역이다. 외 지역에 지정하는 겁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 외 지역으로 도로나 공원, 녹지 등 기반시설이 필요한 지역에 개발을 허용하는 대신에 시행자에게 이 기반시설 설치 비용을 부담하게 하는, 이 기반시설에 필요한 용지를 확보하게 해서 개발은 하되 그에 필요한 기반시설이 같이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이에요. 개발밀도 관리구역 외 지역이다. 요거 꼭 기억하십니다. 자, 문제로 돌아가 볼까요? 자, 일 번 사방사업법에 따른 사방사업을 위한 개발행위 허가를 하려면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한다? 아니죠. 개발행위에 협의나 심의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것에 사방사업이 있었습니다. 토지의 일부가 도시군 계획시설로 지형도면 고시가 된 당해 토지의 분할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된다. 자, 아까 개발행위 허가사항이냐 아니냐, 거기서 허가받지 않아도 되는 예외사항이 있었는데 그 중에 경미씨가 있다고 했죠. 요 경미한 사항에 있어서 토지 분할을 할 때 토지 일부가 도시군 계획시설로 지형도면 고시가 된 토지의 분할에 있어서는 개발행위 허가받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밖에 사도 개설 허가를 받은 토지 분할, 사도라는 용어가 등장하거나 토지 일부를 국유지 또는 공유지로 하거나 공공시설로 사용하기 위한 토지의 분할, 공공시설, 국유지, 그 다음에 행정재산 중 용도 폐지되는 거, 마지막으로 오 미터 이하로 이미 분할된 토지의 경우 분할 제한 면적 이상으로 분할하는 거, 요건 잘 안 나옵니다. 따라서 토지 일부가 도시군 계획시설로 지형도면 고시가 됐다. 그런 토지나 국유지, 공유지, 사도, 행정재산 용도 폐지 요런 용어 나오면 경미씨, 경미씨 떠올리면서 개발행위 허가 받지 않아도 되는 사항이다. 이렇게 기억하십니다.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은 개발행위로 인하여 주변의 환경이 크게 오염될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 개발행위 허가를 제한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 자, 요거 맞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어떤 개발행위로 인해서 주변 환경 크게 오염될 우려가 있다. 여기에서 개발행위 허가 제한하고자 할 때 허가해주지 마 할 경우에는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됩니다. 자, 시도지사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에 대해서 십 년간 개발행위 허가를 제한할 수 있다. 자, 십 년 아니고요. 삼 년 이내의 기간 동안 개발행위 허가 제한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도 중앙도시계획위원회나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한 차례만 삼 년 이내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심의 거쳐 한 차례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된 토지 개발행위 허가 제한할 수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제한을 연장할 때는 심의 없이 심의를 거치지 아니하고 한 차례 이 년 이내의 기간 동안 개발행위 허가 제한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 플러스 이로 오 년간 제한할 수 있는 거예요. 누가? 시도지사하고 국토부 장관 또 시장 군수도 들어갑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된 지역에 대해서 심의 거쳐 한 차례 삼 년 플러스 심의 거치지 않고 이 년이다. 토탈 오 년. 그러니까 십 년간이라고 돼 있으니까 틀렸네요. 자, 토지 분할을 위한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는 그 개발행위를 마치면 시도지사의 준공검사를 받아야 된다. 자, 건축물 건축하거나 공작물 설치하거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뭐 이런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개발행위를 마치고 나면 특시, 광역, 특자, 특도, 시장 군수의 준공검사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뭐라고 했죠? 건축, 공작물 설치, 형질 변경, 토석 채취 요 네 가지예요. 그 외에 요 토지 분할이나 물건 적치행위 요 두 가지에 대해서는 준공검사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토지 분할도 뭐 표시가 나는 게 아니고 측량을 통해서 토지 분할하는 거죠. 그리고 이 물건 적치도 이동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개발행위를 다 했다고 해서 준공검사를 받아야 되는 대상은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 자, 이런 식으로 다음 영상에서 사십삼 번부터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